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시고 이 새벽에 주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여건과 환경이 어렵고 힘들고 참된 믿음으로 살아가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더욱 굳건한 믿음으로 아버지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시고 이 새벽 제단에 주 앞에 나와 기도하는 성도들의 간구를 주님께서 응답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의 그 모든 현장에 아버지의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시술을 받는 김영자 권사님을 주님의 능력의 손에 붙잡아 주시고 의사의 손이 주님의 손길이 되게 하시고 그 모든 질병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더욱 강건하게 회복되어서 새벽기도 용사로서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사명자로 살아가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모든 두려운 염려를 물리치고 주님 안에 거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소망을 얻게 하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께서 주신 은혜로 더욱 굳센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주 안에 살아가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오대관 집사님 더욱 고관절이 완전히 회복되도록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옵시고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더욱 굳건한 믿음으로 주님의 크신 은혜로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안에서 더욱 견고한 믿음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심정기 장로님 아버지의 능력의 손으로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음식을 잘 섭취할 수 있도록 식도의 모든 기관을 회복시켜 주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새 힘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상황에 놓여있는 성도들을 회복시키시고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질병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95장 찬송가 드리겠습니다. 95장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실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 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27장 33절 말씀부터 마지막 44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7장 33절 말씀부터 마지막 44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날이 새어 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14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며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276명이더라.
배부르게 먹고 이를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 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실을 풀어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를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붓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리라. 아멘. 주님만이 살게 하십니다. 주님만이 살게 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을 신실히 믿는 사명의 사람 바울을 통해서 엄청난 어려움 속에 빠졌던 이 항해하는 이 배에 탄 모든 자들을 살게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의 충고를 무시한 채 율리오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듣고 인간적 가치와 인간적 경험에 의존하여 그 모든 것을 진행하였지만, 그러나 인간의 뜻대로 그 모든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여실히 보여주고, 그들이 행한 그 모든 일로 인해서 배는 침몰의 위기에 빠져있고 엄청난 위기 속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14일 동안 음식을 먹지 못하는 상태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이죠. 심지어는 우리가 그 전의 말씀을 통해서 배가 어느 정도 육지에 도달한 것을 알고 난 후에 선원들이 일부가 배의 구조를 위해서, 사람들의 구조를 위해서 구조 조명 배를 몰래 내려서 도망치려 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듯이 사명을 잃어버린 자는 어떨까요? 자기 이익에 집착한다는 사실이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버려두고 선원들이 배에 탄 사람들을 지켜야 될 것이 그들이 해야 할 임무 아니겠어요? 배를 안전하게 어떠한 지경이든지 배와 함께 해야 되고 또 그들이 주어진 임무를 수행해야 되는데 불구하고 인간들은 언제나 사명이 없으면 어떨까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자의 특징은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것이죠. 그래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기 이익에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는 내용과 같이 그들은 자기의 이익에 집중하여서 자기만 살기 위해서 도망치려 했다는 사실이죠. 그러나 바울 사도는 그것을 간파하고 율리오 백부장에게 알려서 그들의 행도를 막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전에는 바울의 말을 무시하고 죄수였던 바울이기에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의존했던 백부장 율리오는 이제 바울의 말을 더 신뢰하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건 바로 하나님의 사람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돌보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그 어떠한 환경과 여건 속에서든지 하나님을 굳건히 신뢰하는 주님의 사람으로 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죠. 이 세상 모두가 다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인간적 방편에 의지하여서 이 세상의 그 경험에 의존하여서 이 세상의 가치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가치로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사람이 가져야 할 바른 신앙의 태도인 것이죠. 나 하나만 해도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 일 없을 때는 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같이 보이죠. 하나님의 사람같이 보이고 신실한 좋은 사람같이 보이죠. 그러나 사랑 여러분, 진정한 믿음이 없으면 어떨까요? 다 헛된 헛방임을 알 수 있어요.
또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죄수의 몸이지만 자기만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자가 아니었다는 사실이죠. 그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그 모두를 더욱더 용기를 북돋아 주어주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그들에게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33절 38절에 보면 바울은 이제 그 배가 어느 정도 육지에 도달한 것을 알게 되고 어느 정도 14일 동안 어려움에 빠져서 도저히 그 어떠한 행동도 할 수 없는 상황이 이르고 심지어는 먹지 못했다까지 얘기했잖아요. 그 14일 동안 먹지 못하면 어떨까요? 그건 마치 죽은 자나 방불하지 않는가 그렇게 보여지죠. 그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 바울은 음식을 먹게 하고 위로를 주고 소망과 평안을 가져다주는 내용의 말을 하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죠. 그 34절에 보면 음식 먹기를 권하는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그렇습니다. 먹을 것을 주는 것은 너희를 이제 살게 하기 위한 방편이고 그들이 두려움에 빠져서 그래서 기력이 쇠한 상태에 있죠. 그렇게 하면 모두 다 어떨까요? 다 아주 의욕이 상실되는 것이죠. 우리가 어려움에 빠지면 스스로 일어날 힘이 없는 상태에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이죠. 그러나 누군가의 도움을 주면 일어설 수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기에 믿음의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모두가 나를 외면하고 내가 나에게 미래가 없다고 하고 나의 삶이 완전히 무너진 것 같이 보일지라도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이 필요하고 나를 위해서 용기를 주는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어떤 사람이 가능할까요? 그건 바로 믿음의 사람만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한 바울을 통해서 그 배에 타고 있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276명이 되는 많은 사람이 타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심지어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상하지 않게 하리라. 하나님이 돌봐주시고 인도하시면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인간이 보기에는 다 기진맥진하여 다 죽을 것 같은 상황에 이르게 되고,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그들이 이제 주어진 그 모든 것이 상실되어 있기 때문에 미래가 보이지 않는 것 아니겠어요. 혹시 육지에 도달한다 할지라도 그들의 삶을 보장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는 것을 굳게 믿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현실을 바라보고 절망하고 낙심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용기를 갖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하나님이 도우셔. 그러나 믿음이 없으면 어떨까요? 사탄의 사인에 박자를 맞추는 것이죠. 그래서 마치 자기 인생이 뭐 이 땅에서 그런 팔자라고 생각하고 나는 불행한 인생이라고 생각하고 나는 이 모양 이 꼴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고 스스로 자처하고 그래서 스스로를 포기하고 스스로 인생의 삶을 절망 가운데 빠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인생은 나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예수님 만나면 다른 인생으로 살아가요. 자기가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해도 자기 인생이 불행하다고 생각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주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인도하심을 믿으면 그 어떠한 상황에도 낙심치 않고 주님의 능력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주님의 사람이 됩니다. 그러기에 35절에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며, 모든 사람 276명 앞에 떡을 가지자 축사했다는 것은 바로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는 거예요. 자, 그곳에 타고 있는 사람들이 유대인이었을까요? 뭐 유대인도 있었겠지만 대부분의 그렇죠, 이방인이죠. 하나님을 알지 못한 자 아니겠어요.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 바울 사도가 그들을 모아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왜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바울 사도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통해서 역사하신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마치 우리나라가 국회가 처음 시작할 때 국회의 시작을 그렇죠, 이원영이라고 하는 그 목사님을 통해서 기도로 시작했다고 하는 것이죠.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우리나라가 기독교가 국가가 국교도 아닌데, 아니 국교를 시작하는데 어떻게 기도로 시작할 수 있을까요? 바로 그 모든 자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믿음의 사람들이 나라를 사랑하고 이 나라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그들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기도하는 일에 누구도 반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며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기를 기도하는 그 기도가 믿음의 사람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도 같은 소원을 가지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와 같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나와 있는 내용과 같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어떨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심을 모든 사람에게 증거하는 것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증거하는 것이죠. 제가 사병으로 입대했을 때 처음 부대에 들어갔어요. 내관에 들어가니까 약 우리의 내관이 침상 나열했는데 약 100여 명 정도 됐습니다. 제가 신학교를 다니다가 왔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취침하기 전에 어느 분이 오늘 신학교에 다니다가 온 신병, 우리를 위해서 한번 기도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내용 안에서 지금까지 기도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 당시 제가 우리 대대에 가니까 교회 가는 일을 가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왜? 교회 가는 사람들이 교회 간다 그러고 딴짓해서 교회 가지 못하게 딱 가로막았습니다. 우리 그런 상황 속에서 처음 신병으로 갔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니까 그들 모두가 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셔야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또 믿음의 사람들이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사실이죠. 그러기에 하나님의 사람은 믿음으로 어떠한 상황 속인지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이 가져야 할 바른 신앙의 태도이다 하는 사실이죠. 그러기에 36절에 보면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먹으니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는 그들은 두려움과 절망 속에 있는 것이 안심하고 먹을 것을 먹었다는 것이죠. 그 배에 탄 사람은 276명이나 되었다. 그 많은 사람. 그래서 그 배가 어떻게 276명, 더욱 그 물자를 더욱 그 어떻게 보면 식재료를 운반하는 그러한 물류선인데 불구하고 그 많은 사람이 탔을까? 사람들이 여러 가지 평가를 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 당시에도 큰 배는 600명까지 탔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276명은 이건 사실적으로 묘사한 것이다. 왜냐하면 누가라는 사람이 직접 그 배에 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행전을 실감나게 아주 세밀한 부분까지 얘기하고 있는 내용의 말씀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36절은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아니 배부르게 먹고 이 얘기는 무슨 말인가 이렇게 우리가 생각되게 되죠. 아니 밀이라는 양식 아니겠어요? 생각하면. 그러나 여기서 얘기하는 밀은 그들이 먹을 양식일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건 그들이 곡물을 나르는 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들의 곡물 중에 이 밀이 대다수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한 것이죠. 그 배의 접안이 제대로 되지 않는 곳은 어떨까요? 육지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배가 무거우면 배가 가라앉잖아요. 가라앉으면 그렇죠. 배가 육지에 도달하는 일이 어렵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육지에 더 가까이 접안하기 위해서 배에 있는 그 무거운 짐들을 다 내려놓게 되었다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물건을 내려놓고 육지에 접안하기 쉽도록 하였다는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39절로부터 44절을 보면 결국 날이 새자 그들이 모두 무사히 상륙하게 되었지만, 그러나 또 다른 문제가 발생했어요. 육지의 접안항에서 배를 들여다 댔지만은, 그러나 그 물이, 그렇죠, 바닷물과 그 육지에서 오는 물과 이 연결되는 그 어떻게 보면 충돌되는 지역에 이제 배가 이렇게 접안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배가 파손의 지경에 빠지게 되었다는 것이, 그러한 위험의 순간에 당시 군사들은 죄수들은 죽이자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이. 당시 보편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하면 죄수들은 죽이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죄수들을 잃어버렸다 하면 그 죄수들을 책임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 죄를 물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수들을 죽이자 그렇게 했다는 것이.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백부장은 바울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을 명하여 뛰어내리도록 그렇게 하였다는 사실이죠. 왜 그랬을까요? 바울 사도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이 율리오 백부장은 알았다는 것이죠. 이미 물론 배에서도 총독을 통해서 어느 정도 정보를 입수하긴 했지만 지금까지 이 배가 위험한 상황 속에서 그들이 이토록 지금까지 살아온 것은 바울 사도에 의해서 가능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비록 그가 죄수의 몸이었지만 우리가 함부로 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이 율리오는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바울 까닭에 죄수들이 살게 되고 결국은 안전하게 도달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44절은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헤엄칠 줄 모르는 사람들은 그렇죠, 널조각이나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 마침내 다 상륙했다는 것을, 멜리데 섬이라고 하는 적은 섬에 상륙하게 되었다는 것을, 적은 섬에는 접안하는 그러한 여러 가지 항구가 존재하지 아니하고, 그러기에 큰 배가 거기에 도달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 아니겠어요. 그래서 먼 곳에, 그저 깊은 수심 깊은 그곳에 배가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더군다나 이 배는 그러한 좋지 못한 그러한 어떤 물살이 센 그곳에 접안하여서 배가 파손할 지경이 되었기 때문에 엄청난 위험에 빠지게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어떨까요? 하나님의 섭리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바울 사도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도록 하나님의 손길이 역사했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사명을 가지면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풍랑 많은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를 살리시는 분은 누구일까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인간적 생각에 의해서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는 있겠지만, 그러나 나를 살리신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셔요.
나를 건지시는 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셔요. 하나님만이 나를 도우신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아니하고 굳건한 믿음으로 사는 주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인생의 승리는 오직 주님께 있는 것입니다. 승리하는 인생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굳건히 믿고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 앞에 승리를 주시고 인도하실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러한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됩시다. 어려운 코로나 상황, 하나님께서 이 모든 코로나 전염병이 물러가게 하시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모든 자들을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특별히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성도를 지켜주시고 오늘 김영자 권사님 시술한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치료하시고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힘차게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주여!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응답하시는 주님을 바랍니다. 오직 우리를 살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의 삶의 그 모든 것 어려운 역경과 시련을 극복하게 하시고 용기를 주신 하나님 아버지, 엄청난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 바울을 통해서 그 모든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어려움 속에서 인간적 생각을 선택하고 이 세상의 가치를 쫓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